중개사, 재인공인중개사는 중개사법 기출문제 이십 년치 분량을 다 풀어드리고 있어요. 꼭 구독해주세요.
삼십일 번 매수신청 대리에 관한 위임계약을 체결, 체결하였다. 옳은 것은 갑이 법인이고 분사무소를 한 개 둔 경우 법인일 때 사억, 분사무소 한 개 추가할 때마다 이억씩 육억 맞네요. 답은 일 번. 어이가 없습니다. 개인일 경우에는 이억이죠. 법인은 사억이고. 이 번 사건 카드에 설명 날인한 후 일월 삼 년간 보존해야 한다. 틀렸다. 오 년이다. 사건 오 년이죠. 사건 오 년 암기법. 삼 번도 확인 설명서 사건 카드 오 년입니다. 오 년. 사건 오 년. 사 번 등기사항 증명서는 매수신청 대리 대상물에 대한 설명의 근거 자료에 해당하지 않는다. 등기부가 기본이에요. 설명할 자료는 등기부 안 보고 뭘 보고 설명할까요? 등기부가 기본입니다. 오 번 중개사무소 이전한 경우 십사 일 이내에 틀렸습니다. 지방법원장은요 무조건 십 일이에요. 이전했나, 폐업, 폐업했다, 취소됐다, 정지, 설치 다 십 일입니다.